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지금 제가 도착한 곳은 바로 충남 부여입니다. 자, 이것을 제가 왜 도착했냐? 당연히 산지를 둘러 보기 위해서겠죠. 이 산지 부여의 도담 버섯 농장에 둘러 보기 위해서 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 저와 함께 도담 버섯 농장 한번 속속히 파악해 보시죠. 자, 지금은 제가 오, 깜짝이야. 지금은 바로 이제 도담 버섯 농장에 가기 위해서 지금 현재 차를 내고 걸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열심히 지금 걸어가고 있는데 풍경도 너무 좋아요 풍경도 엄청 좋고 차로가 1차로 여가지고 차가 언제 나올지 모르는데 열심히 지금 한번 도담보섯 농장에 걸어가고 있습니다 정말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지금 평점도 너무 좋은 도담보섯을 제가 한번 들리게 돼서 다음에가 어, 조금 남달라요 저번에는 이제 성주를 갔는데 이번에는 충북 부여에 와서 조금 뭐랄까 조금 회사 일이지만 직장인 브이로그지만, 재밌게, 열심히, 지금, 업무에 임하고 있습니다. 자, 안녕! Oh, oh right. Right. we we'll